새 술은 새 푸대. 오늘 초점은 포도주와 푸대에 넣으면 안 되시고 새자에 초점을 맞추셔야 돼요. 새야, 새. 새는 사이예요. 그러니까 새로움은 사이에서 벌어지는 거야. 거기서 새 있어. 야, 날 샜다. 날 샜다. 며칠 전 9시 뉴스인가? 인터넷 기사에 보니까 이렇게 나와요. 한국의 그 아주 유명한 생명공학 바이오 회사인데 그 회사의 창업주가 나갔다가 다시 이 회장에 취임을 했나 봐요. 근데 그 회장이 취임해가지고 혁신을 하잖아요. 혁신. 새롭게 혁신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가 나오냐면 앞으로 회사 출근할 때 청바지 입지 마라. 티셔츠 입고 출근하지 마라. 정장에 가까운 옷으로 출근을 해라. 이렇게 지시가 내려갔어요. 그러니까 이제 반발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마땅히 그래야지. 예. 여러분들 혹시 비저너리라고 들어보셨어요? 우리 하늘바람님? 비저너리? 비전에서 나온 비저너리.
Visionary, yeah.
그냥 몽상가는 아니고 이 회사에 이 비저너리가 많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 큰 회사들, 이제 특히 요즘에 가장 새로운 생각을 많이 하는 그 에덴 동산이 요새는 실리콘밸리잖아요. 이제 에덴 동산은 없어졌고 이 실리콘밸리가 <laughs> 이 전 세계를 움직일 만큼 됐어요. 근데 그 실리콘밸리에 있던 기업들이 옷을 입는데 청바지 입고 머리는 길게 늘어따고 세수도 안 하고 뭐 히피들에 가까울 만큼. 아니 뭐 히피들이죠. 원래 실리콘밸리가 히피들이 살던 동네라고 그러거든요. 왜 그런 동네에 그런 기업들이 자리를 했을까를 우리가 생각하셔야 돼요. 그 회사에는 그렇게 찢어진 청바지에 찢어진 티셔츠에 블러에 이런 사람들이 와 있는데 어떤 거기 갔다 온 사람들의 수필을 하나 읽어보니까 행여자들이 온 것 같기도 하고 무슨 밥 얻어먹으러 온 사람들 같기도 하고 그 모습이 너무 회사라고 하기에는 그 출근했다고 그러는데 출근한 직원들이 그러니까 얼마나 당황스러워. 이게 20년 전 얘기인데 지금 너무 이상한 거예요. 근데 이쪽에 또 가봤더니 이쪽 회사는 <laughs> 이쪽 사무실은 전부 다 정장 차림인 거야. 머리도 깔끔하고 넥타이 매고. 그래 물었다는 거예요. 그래 이쪽은 왜 정장이고 저쪽은 저런 옷입니까? 그러니까 이 영업 파트는 다음 바깥의 사람들을 만나는 사람들은 이 정장에 가까운 옷으로 입고 출근을 하는 거고, 이 기획이나 뭐라고 해야 돼요? 이 실험 발명하는 파트는 출근 시간도 정해져 있지 않고 퇴근 시간도 정해져 있지 않고 그냥 알아서들 그냥 옷에 대해도 아무런 제재가 없고, 그래서 그 기사를 읽으면서 아, 새술은 새 푸대에 넣는구나. 새술은 새 푸대에 담을 수밖에 없구나. 새로운 아이디어는, 새로운 생각은 새로운 옷, 새로운 형식, 새로운 틀에다 넣어야지 그러지 않는 한은 들어갈 수가 없구나. 여러분들 결혼하셨을 때 둘이 만났잖아요. 신랑이라는 말도 부족해서 뭐라고 그래요? 새 신랑. 신부라는 말도 부족해서 뭐래요? 새 신부. 새 신랑과 새 신부는 어느 집에 살아야 돼요? 새 집에 살아야 돼. 그래서 새 집에 못 살면 어떻게 해? 도배라도 해야 돼. 그렇죠? 그래서 도배를 했어. 도배를 딱 하고서 보니까 뭐가 이제 눈에 띄기 시작해요. 문이 이상해. 문이. 그래 또 문을 페인트 칠했어. 그래 문을 페인트 칠하니까 이제는 손잡이가 마음에 안 들어. 여러분들 해보셨잖아. 꼭 티나잖아요. 근데 거기까지 다 했는데 또 티가 나. 뭐가? 이 콘센트를 가려야 돼. 이제 콘센트를. 콘센트가 누런해 있어. 안 되겠어. 또 이제 전등도 바꿔야 돼. 이거 다 바꿨어요. 아, 새 신랑, 새 신부가 살려면 다 새로워져야 되는 거야. 그러지 않는 한은 도배지 새 것과 손잡이 누렇게 변한 것, 콘센트 누렇게 변한 것이 논쟁을 하는구나. 그래서 오늘은 금식 논쟁 얘기예요.
금식을 왜 니들은 안 하냐 이 얘기야. 우리가 이렇게 오랫동안 하고 다 하지 않냐? 어? 바리새파 사람들도 하고 요한의 제자들도 하고, 근데 왜 예수님 제자 니들만 해? 그러니까 이 얘기예요. 니들 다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데 전원교회 니들은 왜 그렇게 예배를 안 드리냐 이 얘기예요. 그럼 이 금식이 뭐 한두 해 하던 거냐? 예수님 당시는요, 안식일만큼이나 금식이 중요시 돼 있던 때야 이게. 우리 80년대 교회 다닐 때는 왜 니들은 데모 안 해? 하는 것 마냥 왜 니들은 금식 안 해? 이 얘기예요 지금. 응? 안식일은 십계명에 내려온 규칙이거든. 그도 그 십계명에. 근데 금식하라는 건 십계명에도 없어요. 어떻게 그냥 찾아내는 게 이사야서 찾아내는 거거든. 이사야서 50장 넘어가는 것은 그것은 제3이사야야, 제2이사야. 그러니까 제1이사야, 제2이사야, 3사야. 왜? 연도가 다 달라요. 이름만 이사야서지 저자가 달라. 연도가 달라. 그래서 이때는 바벨론 포로 이후예요. 그래 바벨론 포로 이후에 생기는 규칙 중에 하나가 뭐냐? 금식이에요. 왜 금식하라고 그러냐? 그 이사야서 58장이네. 6, 7절에 우리 옛날에 교회 다닐 때 많이 막 이렇게 써 있었잖아요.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앙의 결박을 풀어주고 멍에의 줄을 끌어주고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케 하고 모든 멍에를 끓는다. 그러니까 이 금식의 효과, 금식을 하니 얼마나 몰두하겠어요. 근데 바벨론 포로를 당하고서 우리나라처럼 끌려갔어. 원나라로 끌려갔어. 청나라로 끌려갔어. 일본으로 끌려갔어. 거기 가서 노예로 팔렸어. 그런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도 바벨론이라는 데로 끌려가서 이 사람들도 약 46년 동안 압제를 당하고 국가가 없어진 채로 살죠. 근데 고레스 원년에 이 사람들이 풀어서 다시 돌아왔어요. 돌아와서 이제 야, 우리가 잘못 살아서 그래. 잘못 살아서 끌려간 거야. 그러니 우리가 잘 살아야 돼. 그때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금식을 하자. 그럼 금식의 효과 중에 하나는 내가 금식을 하면 어떻게 해요? 배고픈 사람들 먹일 수 있잖아. 그래 이 전통이 이어져서 더 잘 지키는 바리새파 사람들은 그 규칙에 1년에 4번 금식했거든. 근데 거기다 매주 월요일과 목요일 2번 더 금식하자. 그래서 이것이 전통이 돼 있었어요.
다 금식하는데 예수님 당신 제자들은 왜 금식을 안 합니까? 이렇게 물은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가 하는 말이 신랑이 지금 왔는데, 신랑이 왔는데 잔치인데 누가 금식하냐. 놀아야지, 즐겨야지. 근데 신랑이 빼앗길 날이 올 거다. 빼앗길 날이 올 거다. 이런 쉽게 얘기할 수 있어요. 젊음이 왔다. 기회가 왔다. 때가 왔다. 야, 봄이 왔는데 심어야지. 어? 이 심을 때 신랑이 왔는데 예수 의식이 찾아왔는데 지금은 금식하고 그럴 때가 아니다. 이 얘기예요. 때가 다르다는 거죠. 이 세상 모든 것은 때가 있잖아요. 봄, 여름, 가을, 겨울. 생성, 확장, 유지, 소멸. 이 순환을 도는데 지금은 금식할 때가 아니다. 예수 의식이 들어올 때인데 이때는 춤을 추고 얘기를 하고 잔치를 벌이고 그래야 되는데 지금 그때 금식하고 말 안 하고 서로 교통 안 하고, 아 그러지 않았다. 야, 밤 되면 말 안 할 때 될 거야. 나중에 죽으면 그런 거 못 할 때 올 거야. 근데 지금은 살아야 돼. 관계해야 돼. 이 얘기예요. 자, 우리는 논쟁을 합니다. 우리 안에서도 늘 그 두 가지예요. 하던 대로 하자는 거 하고, 그러니까 금식 하던 대로 하자. 근데 지금은 때가 다르다. 이것은 그 때를 보지 못하는 믿음의 눈, 희망의 눈이 없는 한 혁신의 어떤 아이디어는 들어오지 않죠. 지금은 금식할 때 아니야. 그냥 살던 대로 살자, 지켜가자라고 하는 생각과, 아니야, 이것은 바꿔야 돼, 혁신해야 돼 라고 하는 이 논쟁은 늘 삶에서 일어나는 일이죠. 이럴 때 오늘의 해답 하나는 그런 새로운 포도주는, 새로운 생각은, 새로운 의식은, 새로운 삶은 새로운 틀, 새로운 형태, 새로운 형식을 내가 취하지 않는 한은 그 새로운 생각을, 새로운 의식을, 새로운 생각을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비저너리라고 하는 사람들한테 옷을 입을 때 입던 대로 안 입어도 된다. 출근 시간 딱 안 지켜도 된다. 회사에 개 갖고 와도 된다. 개 몰고 와도 된다. 왜? 생각 하나면, 그 혁신 안 하나면 세계를 바꿀 수가 있다. 우리 기업의 전체 운명이 바뀔 수가 있다. 뭐에 모험을 거는 거죠. 우리 저번 시간에 봤던 고성희 씨 부인도 그런 거잖아요. 새로운 의식이 들어온 거잖아요. 이렇게 새술이 들어왔어요. 내가 시각장애인으로 이 동네에 살다가는 그냥 유지는 할 수 있어요.
근데 아니야. 다른 믿음의 눈이 들어왔어요. 우리 집안이 운명을 바꿀 수 있는 길이야. 그래서 시각장애인인데도 불구하고 고성희 씨 부인이 어떻게 해요? 안동을 떠나요. 청주에서 1년 살다가 자기 시동생의 안내로 서울에 가서 자리를 잡아요. 그리고 일찍이 자기 남편이 죽었잖아요. 서해라는 아들이 죽고 아들 하나 서성하고 둘 나서 데리고 올라가서 퇴계의 제자에서 바꿔서 율곡의 제자의 문화로 키우게 되는 거야. 자, 새술은 새푸대죠. 이것은 음악이나 그 미술을 공부해 보면 새술은 새푸대. 늘 새술을 새푸대에 담은 사람들만 어느 미술 세계를 열었어요. 자, 마크 로스코도 러시아 유대인으로 태어났어요. 살다가 어떻게 뉴욕으로 이사를 오게 되죠. 뉴욕에 와가지고 예일대학인가? 거기까지 가요. 근데 다니다 말아요. 그러고서 뭐 수선공도 하고 격리도 하고 그러다가 진짜 어느 날 새술이 들어오는 거야. 친구 집에 갔는데 드로잉을 하는 거지. 인체 드로잉을 보는 순간에 정말 새술에 취해져. 근데 그 새술에 취한 걸 갖고 옛날 그릇에, 옛날 푸대에 가면 미친놈이라고 그래요. 그럼 그건 왕따 당해. 그럼 혼란만 일으켜. 근데 마크 로스코가 그때 이제 진짜 그림을 배우러 어디에? 미술 가서 6개월인가 공부를 하죠. 진짜 정식으로 공부를 해요. 공부를 하고 다시 아니다 싶어가지고 다시 고향으로 고향도 아니지 뭐. 미국에 살았던 동네로 왔다가 다시 뉴욕에 가요. 뉴욕에 가서 이제 본격적으로 그림을 그리기 시작해서 어느 날 그 술이 정말 무르익고 무르익어서 어느 날 무슨 그림을 보는데 이게 갔는데 그게 문인 줄 알고 갔는데 문이 아니고 그림인 거야. 깜짝 놀랐어요. 문인 줄 알고 갔는데 문이 아니고 그림인 거야. 그게 이집트 시대 때부터 그렸다네요. 벽에다가 문을 그렸다는 거야. 실제 문처럼. 근데 문이 아닌 거야. 그래 거기서 이 너머에는 뭐가 있을까? 예? 늘 생각했을 거 아니야. 이 문 너머 이걸 열고 들어가면 뭐가 있을까? 그래서 마크 로스코가 생각한 게 아, 문이다. 그래서 색을 칠하기 시작한 거예요. 물론 그전에도 이제 이상한 새로운 그림들을 많이 그렸어요. 전기를 읽어보면. 그래서 그분이 그린 뭐 빨강이다, 뭐 암흑색이다, 흰색, 검정색이다. 일단 그건 다 문이야. 그럼 그 문은 뭐냐? 마크 로스코 얘기를 그대로 빌리면 뭐라고 그러냐? 자기는 이제 색과 색의 관계, 모양의 관계, 이건 전혀 관심이 없다.
나는 그런 거 관심이 없다. 무슨 뭐 이 빨간색과 노란색의 관계 뭐 이런 거 나는 아무런 관심이 없다. 자기는 오직 내 안에 있는 슬픔, 내 안에 있는 분노, 내 안에 있는 두려움, 이거에만 관심이 있다. 그래 그걸 자기는 그냥 색깔로 걷어 표현한 거. 왜? 저는 이제 그렇게 해석을 하죠. 맞아. 나한테 찾아온 두려움은 이건 문이야. 이 불안은 문이야, 문. 어디로 들어가라고 하는 에너지 모션. 문이야, 문. 이 문을, 에너지를, 감정을 어떻게 잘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왜? 현상과 아까 있었잖아요. 현실이 있잖아요. 지금 경험하는 나가 있어요. 그러면 이 경험을 하는 에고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본래 내가 있어요. 이해가 됩니까? 이렇게 경험하는 나, 여기 해석하는 나, 아무것도 없는 참나. 그러면 이 느낌은 몸에서 일어나는 거니까, 몸에서 일어나는 거, 바깥에 일어나는 게 아니고 여기 있어요. 화가 날 여기서 일어나잖아. 몸에서. 그러니까 몸하고 느낌은 하나예요. 몸하고 마음은 하나예요. 데카르트 이후로 자꾸 우리가 이분법을 해서 몸, 마음 또 설명할 때 그렇게 하니까 그렇지, 1차원과 2차원이 분리되어 있지 않듯이 몸과 마음, 마음과 몸. 그래서 마음이라고 그러잖아. 분리된 게 아니야. 그럼 느낌은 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빨간 양말장을 하는 거야. 생각으로 바꿀 수 없다는 거예요. 감정을 생각으로 바꿀 수 없다는 거야. 바꾸고 싶다면 행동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울이 찾아왔을 때 나는 100일 동안 움직일 거야. 100일 동안 루틴을 새로 짜야 돼. 왜? 몸을 움직여야 돼. 자, 화가 났을 때 화가 날 일입니까? 화가 날 일이 아니네요. 그럼 무슨 일입니까? 그 일입니다. 화는 어디서 나왔습니까? 하지 말라는 생각에서 나왔습니다. 아무리 그 생각 갖고 싸워도 안 된다니까요. 그냥 나가서 3번 바람 쐬는 게 훨씬 낫다니까? 더 좋은 것은 헬스장에 가서 30분간 달리는 거라니까? 달려서 내 심장의 이 박동이 막 일어나서 이게 일어나야 이 뇌파가 바뀌거든요. 그래서 이 빨간 양말 신을 수 있습니까? 액션! 지금만 할 수 있다니까. 여러분들 답답하면 뭐예요? 물 한 컵이라도 먹잖아요. 생각하고 있지 않잖아요. 나가잖아요. 바람 쐬시잖아요. 아니면 연속곡이라도 보잖아요. 아니면 누구하고 얘기를 하잖아요. 수다를 떨잖아요. 그러다 보면 바뀌잖아요. 행동해야 된다니까? 그 행동하는 것을 잘 만드는 게 수련이야. 그 중에 최고가 이제 명상이지. 명상하니까 앉아있는 것만 하지. 우리 걷는 기도 하고 달리면서도 하고 뭐야 엊그저께 우리 나무 잘랐지만 나무 잘리면서도 명상하는 거 아니에요. 이게 다. 그러면서 뭐 어떻게 맑아지잖아. 그래 밤에 잘 자야 뇌가 청소가 될 거 아니에요. 뇌에 낀 찌꺼기를 청소할 수 있는 게 오직 잠밖에 없잖아요. 왜? 잠을 자야 누워 있어야, 가만히 있어야 이 뇌가 작아진대요. 뇌가 작아져야 뇌수에서 뜬다는 거야. 떠. 그래서 뇌 보면 이렇게 막 이렇게 돼 있잖아. 그 안에 있는 찌꺼기를 쉴 수 있는 길은 물이 많아야 될 거 아니야. 많이, 많이. 근데 그것은 잠밖에 없으니까. 그러니까 잠을 자고 딱 일어나야 명쾌하고 또 아침에 컨디션이 좋고 이래야 선순환 구조로 가는 건데. 그래서 항상 기뻐해라. 쉬지 말고 기도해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거보다 더 잘, 뇌 구조를 잘 설명해준, 뇌를 행복하게 만들어 설명할 언어가 없다. 정말 요즘 뭐 뇌과학 발전해도 다 그걸 증명하는 거지 별거 아니라니까. 자, 논쟁이 벌어졌을 때 일어나는 일, 야, 하던 대로 하자. 아니다. 새로운 생각이 들어온다. 근데 그 새로운 생각이 들어올 때 개인이든 가정이든 회사든 나라든 새 푸대를 원한다. 그 새로운 생각이 헌푸대에 들어갈 수는 없다. 그때 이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다. 그렇게 말하면서 이제 아브라함이 믿음의 표상으로 등장하는 거예요. 왜? 아비, 본토, 고향, 친척을 떠나서. 다시 말하면 여태까지 있던 문화, 여태까지 하던 생각, 여태까지 하던 언어, 만나던 사람들, 살던 장소, 의식을 떠나서. 쉽게 말하면 이브리, 히브리, 강 건너온 사람, 떠돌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비저너리가 생기는 거야. 그래서 혁신가들은 묶어두지 말아라. 새로운 생각을 할 거다. 그래서 새로운 틀을 마련해 주는 게 오히려 경영자들이 해주는 일이다. 그래서 회사에서 만들어준 거예요. 그 <laughs> 백화대 건물은 으리비리한데 그 안에 들어온 사람들 보니까 무슨 행여자 같기도 하고 무슨 히피 같기도 하고, 그런 걸 보존해주는 나라가 좋은 나라가 된 거지 지금. 그게 이제 실리콘 밸리죠. 그게 지금은 실리콘 시대야. 규소 시대야. 이것이 지금은 반도체 문화를 일으켰고 지금 우리가 이 덕에, 그거의 덕에 지금 이렇게 영상으로 <laughs> 얼굴을 보면서 미국하고 뭐 이렇게 서로 그냥 한 방에서 사는 것처럼. 그래서 요새는 에덴 동산이 아니고 실리콘밸리다 이런 말 하잖아요. 자, 새 술은 새 푸대. 새로운 생각, 새로운 문화, 새로운 언어, 예, 새로운 형태. 이 만들어주는 이 문화가 또 우리 안에 잘 일어날 때 내가 커갈 수가 있는 거고, 우리 가족도 아, 우리 아이가 이런 생각을 하는구나. 그러면 어른 된 사람이 그 형태를 만들어줘야 돼요. 큰 형태를 이렇게. 근데 아이는 크려고 그러는데 옛 형태에 너 집어넣어. 옛 형태에 집어넣으려고 하니까 애들이 미치는 거야. 너도 영어학원 가라. 요즘에 나오는 얘기 중에 하나가 우리나라가 이 마약 중독이 어마어마하게 펴졌나 봐요. 피자값 정도면 산대요. 2만 원이면. 대학생들한테 제가 듣는 얘기거든요, 지금. 선생님, 예측 불허입니다. 근데 오늘 아침 뉴스 보니까 이 인력 자본이 없어서 못 잡나 봐요. 근데 우리 미국이나 이런 데 가보면 밤에 돌아다니기 어렵잖아요. 무섭잖아요. 밤에 마음 놓고 이렇게 다닐 수 있는 나라가 흔하지 않아요. 지구상에. 이렇게 마음 놓고 다닐 수 있는 나라가 뭐 일본, 우리나라 뭐 몇 나라밖에 안 될 거야. 근데 마약이 퍼지면 <laughs> 이게 정말 못 다니거든. 이게 잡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청정국가로. 근데 마약에 걸린 아이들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왜 대학에 와서 마약을 하냐 그랬더니 무서워서. 그게 뭐가 무섭냐? 혼자 한다는 게 무서워서. 그럼 혼자지. 그럼 막 이렇게 사람이 혼자지. 그거 혼자 내 발로 걷고 화장실 나 혼자 가고. 근데 어렸을 때부터 엄마가 하라는 대로 해가지고 엄마가 하라는 대로 해서 혼자 하는 게 너무 무섭단데. 그리고 조그만한 이 친구의 이 싫은 말을 삼킬 수 있고 넘어설 수 있는 실력이 능력이 없는 거야. 그냥 상처받는 거야, 이놈의 새끼들이. 하도 엄마들이 잘해줘가지고. 어? 무슨 요양보호소에서 키운 것처럼. 나가서 캠프도 하고 지들끼리도 겪기도 하고 갈등도 겪고 갈등도 극복하고 상처도 받고 상처도 아물고 이렇게 컸어야 되는데, 그래서 그때 이제 어떻게 마약을 한번 먹으면 그런 두려움이 없어지니까 이게 너무 좋아가지고. 근데 걔들 특징 중에 하나가 어린아이 때 영어학원 다닌 애들이래요. 영어학원 다닌 애들이. 이렇게 놀 때 못 노는 거예요. 이렇게 놀 수 있는 게 없어. 혼자 못 놀아. 이렇게 겨우 혼자 노는 게 게임하고 있는 거예요. 게임은 우리를, 이 뇌를 가장 이 전전두엽을 활성화시키는 게 아니고, 어? 전전두엽은 이렇게 놀고 서로 얘기하고, 책을 읽고, 새로운 걸 생각을 하고 운동을 하고 명상을 하고 해야 전전두엽이, 왜 인간만 전전두엽이 있잖아. 그래, 인간이 되는 건데. 충동적 자아만 일으킬 수 있고 두려움만 느낄 수 있고 막 방어를 하는 이 뇌만 활성화가 되니까 잠은 못 자고, 또 그 뇌가 활성화 안 되면 불안하니까 다시 계속 활성화시키니까 막 사람 죽이는 게임하고, 서로 눈과 눈을 못 마주치고, 또 아까 얘기한 대로 I am okay, you are okay가 안 돼. 응, I am okay, you are okay가 안 돼. 아, 너 좋다. 나도 좋아. 이게 돼야 되는데 이게 안 되니까 세상이 불안하죠. 불안하니까 어떤 거예요? 불안을 안 느낄 수 있는. 왜? 우리는 불안을 느낄 수밖에 없잖아요.
그 불안을 만날 때 그게 문이잖아. 두려움을 만날 때 문이잖아. 마크 로스코가 발견한 데는 얼마나 멋있어요. 문이다, 문. 어디로 들어가는 문이다. 그거 없으면 내가 못 들어가잖아요. 기쁨의 문, 문을 통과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기뻐하는 것도 두려워하고. 자, 오늘 본문은 논쟁 얘기예요. 금식 논쟁이에요. 언제고 논쟁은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 안에도 하던 대로 하고 싶어 하는 거고 새로운 걸 하는 이때 논쟁이 벌어진다. 근데 이때 논쟁이 벌어질 때, 자, 우리가 어떤 생각을 받아들일 때, 아, 새 술이 오는구나. 그럴 때는 우리는 새 형식을 취해야 된다. 이게 예수 운동의 시작에서 벌이는 운동이에요. 지금은 신랑하고 있다. 자, 지금 삶은 이제 고통이 아니고 옳고 그름을 따져서 이기는 게 아니고 잔치다, 축제다, 자유다, 신랑하고 있다. 이런 예수의식이 찾아올 때 반갑게 맞이해서 우리가 하던 대로 그동안의 언어로만, 그동안의 인식으로만, 그동안에 하던 태도로만 예수의식을 받아들일 게 아니고 일단 그 의식을 받아들이고 새 푸대를 함께 만들어가는, 그래서 새 술과 새 푸대 함께 어우러져서, 물론 그 새 술과 새 푸대가 언젠가 가서는 또 헌술과 헌푸대가 되겠죠. 그때 가서 또 한 번의 혁신. 그래서 생성, 확장, 유지, 소멸, 봄, 여름, 가을, 겨울. 겨울이 끝난 것 같지만 또 다른 봄이 와서, 새로운 봄이 와서, 우리 세대에 가면 또 다른 세대가 와서, 또 다른 봄이 와서 이 지구 문명은 더욱더 전보다는 오늘, 오늘보다는 내일 더 밝아지고 밝아져서 밝은 지구 문명을 일으키는 원리, 새술은 새푸대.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